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가 성삼재 주차장입니다. 아, 방금 아, 주차 아, 요금에 대해서 잠깐 봤는데요. 아, 깜깜한 데 찍어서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 어, 지인분들이 아, 긴 산 타기는 무리가 있고 아, 노고단 아, 정상에서 아, 일출 아, 또는 아, 운해를 보고 싶다 그래서 아, 몇 명 이렇게 에, 해서 어, 같이 왔습니다. 여기 아, 이마트 이십사 시가 여기 있어 가지고요. 아, 야간 산행 오시는 분들 아, 너무 좋습니다. 여기 낮에는 음, 사람이 있고 밤에는 무인으로 아, 운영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짐승들 때문에 그러는지 문을 어, 개방하진 않았고 어, 카드를 아무 카드나 신용카드 대면 문이 열릴 수 있게 아, 밤에는 그렇게 해놨습니다. 예. 예, 여기도 해발 고도가 아, 천백 가까이, 가까이 되기 때문에 아, 바람이 불 때는 엄청 수, 춥습니다. 근데 오늘은 아, 바람이 예, 거의 없네요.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좌측에 아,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예, 이 위에도 바로 붙어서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 예. 주차장에서 바로 오시면 예, 여기 차단기가 있고요. 아, 출입 시간이 세 시, 아, 세 시에 여기서 아, 이걸 열어줍니다. 세 시부터 아, 여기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 성삼재에서 아, 노고단까지 한 이 점 육 킬로미터 됩니다. 이 점 육 킬로미터. 거기서 노고단 고개까지 사백 미터. 아, 노고단 고개에서 아, 노고단 정상까지 육백 미터에서 한 삼 점 육 킬로미터 됩니다. 여기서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예, 노고단 고개까지는 이렇게 길이 넓은 임도길이 돼 있어 가지고 헤드램프 하나만 있으면 아, 어렵지 않게 아주 쉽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올라오시면 아, 이렇게 이정표가 있고 아, 계단이 있습니다. 아, 임도길 따라 올라가시면 한창 뺑 돌아서 올라오는 거고, 여기 가면 오십 미터 가면 아, 찔러가는 길입니다. 예, 좀 전에 계단으로 한 오십 미터쯤 올라오시면 다시 이 임도길을 만납니다. 왼쪽이 노고단 고개, 예, 우측 임도길이 예, 화엄사에서 올라오는 길입니다.
예, 데크 계단에서 한 삼백 미터 정도 오시면, 아, 오른쪽으로 이렇게, 예, 돌계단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정표도 있고요. 예, 아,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순전히 돌길에다가, 아, 경사도 좀 있는 데도 있습니다. 예, 돌계단, 아, 끄트머리에 오시면, 아, 여기가, 아, 노고단 대피소입니다. 오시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아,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 왼쪽에, 아, 탐방센터가 있는데 지금 공사 중이라, 아, 여기 잔뜩 벌려놨네요. 예, 지금이 다섯 시 십삼 분 정도 됐으니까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렸네요. 아, 주차장부터. 어, 예, 여기서 아, 미리 올라가면 춥기만 하니까 오늘 해 뜨는 시간이 한 여섯 시 한 이십삼, 사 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들 이렇게, 아, 예, 간식이나 식사들을 하고 기다리십니다. 하늘의 별들이 아주 엄청 많은데, 엄청 많은데 보일려나 모르겠네. 예, 여기가 노고단 고개입니다. 예, 대피소에서 한창 시간 보내고 일출 한 사십 분 전에 올라왔습니다. 아, 이쪽은 반야봉 또는 종주옥 가는 길, 노고단은 우측입니다. 반야봉 쪽에 아, 해가 올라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오나 봐. 이쪽 빨갛다.
구름 색깔도 아주 멋있습니다.
오, 멀리 갔다. 몇 킬로까지 나?
와, 더 환해졌어. 와.
예, 올라옵니다.
어.
해돋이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보기도 쉽지 않아. 아, 예. 아, 여기가 새벽에 지나왔던 노고단 입구입니다. 예, 여기가 노고단 고개에 있는, 아, 노고단 정상으로 가는, 아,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아, 여기가 다섯 시에, 아, 다섯 시에 여기 개방을 합니다. 인터넷으로, 어, 탐방 예약자를 운영해 가지고, 아, 여기서, 아, 미리 예약을 해서, 아, 입장합니다. 예, 저쪽이, 예, 노고단 대피소입니다. 저기서 올라오시면 우측으로, 아, 노고단 정상으로 올라가고, 아, 요 정면 쪽으로 다가다, 아, 반야봉으로 해서, 아, 지리산 종주하는, 아, 코스입니다. 예, 여기 아까 밤에 지나갔던데, 아, 노고단, 아, 대피소 있는데 올라오시자마자 바로 여기 오른쪽에 화장실이고요. 아, 이쪽에, 아, 탐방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자, 지금 공사 중이라, 아, 잔뜩 벌려놨습니다. 탐방지원센터 여기서 스탬프, 아, 인증하시고, 아, 정면으로 보는 계단, 아, 계단 따라 올라가시면, 아, 왼쪽이 바로, 아, 취사장, 음, 취사장이고요. 아, 직진해서 계속 가시면, 아, 저 위쪽이, 아, 노고단 고개입니다. 아, 여기서 노고단, 여기서 노고단 고개까지는, 음, 사백 미터입니다. 사백 미터. 어, 임도길 따라서 가셔도 되는데 굉장히 뺑 돌아갑니다. 이쪽으로 바로 올라가시면, 아, 노고단 고개까지 사백 미터고, 아, 노고단 고개에서, 아, 노고단 정상까지 또 한 육백 미터, 아, 또 올라가시면 됩니다. 새벽에, 예, 컴컴할 때, 예, 올라갔던 길입니다. 성삼재에서 계속 올라오시다가, 아, 데크, 데크 계단을 올라오던 그 길입니다. 예, 직진하시면, 예, 화엄사 쪽.
아, 그런 거예요? 아, 선생님 잘해본 거구나.
근데 우리는 충청도하고 충청도 같이 있어가지고
밤에 컴컴할 때 올라갔던 계단
이렇게 제가
한 육십 미터 됩니다.
네. 노고단고개 일 킬로미터, 성삼재가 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컴컴할 때 지나갔던 화장실입니다. 네, 화장실이 아래 위로 두 군데 있습니다. 여기 주차장에 다시 내려왔고요. 아, 낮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예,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올 수도 있는데요. 예, 아, 열한 시에 우등고속이 출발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네 시간 정도 아, 걸려서 여기 오고요. 아, 그리고 올라가는 거는 아, 오후 일곱 시 십 분에 올라갑니다. 차가 많지는 않고요. 그렇게 한번 열한 시에 한번 내려오고 일곱 시 십 분에 올라가고, 요거 잘 맞추시면 아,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셔도 아, 일출을 아, 볼 수 있는 아, 그런 조건이 됩니다. 예. 성삼재 주차장에서 아, 노고단 일출을 아, 보기 위해서는 해 뜨기 한 한 시간 반 전에, 아, 한 시간 삼십 분 전에 아, 슬슬 올라가시면 아, 시간이 아, 적당할 걸로 봅니다. 지인들 몇 분 하고 아, 노고단 일출만 보기 위해서 아, 오늘 짧은 산행 했습니다. 아, 일출도 멋있게 보고 운해도 보고 아주 멋진 아, 산행하고 어, 갑니다. 아, 오늘 산행 여기서 마치겠고요. 어, 다음 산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